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소방청 대응총괄과 최용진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소방청 적극행정 우수사례 경진대회에 저희 대응총괄과에서는 어, 모바일을 활용한 재난 대응 능력 강화, 전국 소방관서 재난대응 담당자 긴급연락 앱 개발에 대하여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을 기준으로 해서, 어, 올해 그 아산 귀뚜라미 보일러 공장 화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정말 이슈화될 만한 정말 대형 재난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 재난이라는 게 항상 근무 시간에만 발생되는 게 아니라, 어, 야간 및 휴일에도 발생을 하다 보니, 어, 재난 대응 담당자로서, 어, 대형 재난 발생 시에, 어, 지휘 체계를 신속하게 구축하고 동원되는 인력 및 장비 등을 관리하기 위한 상시 휴대 가능한 비상연락망 필요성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추진 과정은, 어, 일부 시도에서 시범 운영 중인 모바일 활용 재난대응 프로그램 운영의 효과성을 검토하고, 어, 중앙긴급구조통제단 적용 여부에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시도 현장 대응부서 업무 담당자를 현행화하고 개인 휴대폰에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한 앱을 개발하였습니다. 어, 이 앱은, 어, 구급과 신수구, 신수구 주무관이 그 전북 소방본부에 있는 다수 사상자 관리 시스템 서버를 이용하여 개발을 하였고, 어, 개인정보를 위하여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한 사람에 한해서만 사용을 할 수 있게 조치해 놨습니다. 어, 주요 성과로는, 어, 이전에는 재난 발생 등 긴급한 업무 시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연락처를 파악하게 됐는데, 파-, 수시로 연락처를 파악하게, 파악을 했고, 그리고 파일 및 문서 형태의 비상연락망 관리로 관리의 효율성이 저하됐습니다. 그 개선 사항으로서 홈페이지 및, 어, 앱을 활용해서 효율적인 현행화를 하고 시간, 장소 관계없이 실시간 비상연락 체계를 가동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